헐.
이 누나 또 시작이네.
어?
이 누나 또 시작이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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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부터 그런 버프를 쓰시면 안 돼요.
아, 월강님 오늘 또 많이 왔다 갔다 하시겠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니,
아, 누나 아직 좀 시간이 좀.
아니, 하품 좀 하게 해주세요.
아직 이르지 않아요?
돼지권세는 없잖아. 화권이랑 뭔가 합쳐놓은, 뭐고, 이거 왜 떨, 와 떨어지노?
아,
아니, 환주 그렇게 하기 싫나?
네.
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
어? 아니,
말로 하세요. <laughs>
스펙타클하게 한번 빼드릴까?
비겁한 것 같아, 연하는.
메리야.
메리, 양인가?
아우,
오, 잠깐.
어,
노년, 어, 뭐야?
와,
살인자. <laughs>
오징어, 씨.
누구야?
음, 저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탈출하셨어.
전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고 존나 바로 탈출하는 게 있는데.
오, 아, 미친 게인가 이거?
우와! 그러니까, 뭐고, 씨.
너네, 너네 그렇게 사이가 좋으면 어떡해?
뭐냐, 개이빨 형제들. 예, 죽어도 딱 같이 죽네.
아, 나 분명히 점프했다 생각했는데.
나도 점프했는데 그 죽었대.
그죠? 이 버그 버그 버그.
저희가 죽은 버그, 씨.
<laughs>
놈이 죽은 무릎 뜯고, 씨.
끝났네?
아, 끝났네.
누나 맞은 것 같은데?
교풍
그런가?
아,
아까 그거를 맞았어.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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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퍼센트.
공노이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뻥.
그건 뭐, 다 죽으셨네, 이거.
아,
아, 일 번 죽었잖아.
아, 다시.
그거 안 됩니까, 그거.
중첩이 안 됐어.
아, 일 번이 죽으면 웃잖아.
아니 저도 뭐 모르면서 자꾸 나볼 되는 건가?
<laughs> 에이, 일 번은 죽으면 안 되는 건 알고요, 진짜.
아니 일 번 죽으면 안 되는 게 아니고 어차피 지금 내가 들어가도 천면인데 일 번 죽으면 안 된다 이 소리 하니까 의의가 없어 진짜.
어, 어차피, 맞아.
아, 왜 땅크리지 죄송해요.
자,
아,
쪼꽁님 토요일 날에 이러시면은 제가 바로 물어버릴 거예요 진짜.
저희, 예, 저랑 란타기님 물어봐요.
아니, 왜, 왜 소린지 모르겠는데, 왜.
저걸 밟아야 부적이 될 거지?
아, 맞다. 그러네.
광복하네.
다시, 다시, 다시.
이제 뭐 그냥 제가 먹게 할까요?
아, 암살론 힘드네. 아니요, 그냥 제가 할게요.
왜 앞, 앞에 안 튀어나와 있네, 이래 달라붙어도. 아, 참.
아니야, 더덕이 옷보다는 나와 있어.
그거 갑자기 왜, 그거 왜 갑자기. 때론
이거 준비? 그죠?
그 뭐고, 그 입구로 가는 거. 그 뭐고.
차, 차, 차! 뒤로!
와, 씨.
나이스!
쓰레기네, 완전. 아니, 씨.
아니, 다치고 있는 뒤로 슬금슬금 빠져나가.
나 기격자세로 딜했는데?
와.
<laughs> 나 기격자세로 딜했.
아, 저도 표창으로 딜했어. 아, 우리 딜했어. 아, 그죠?
아.
아니요, 저것도 쓸, 쓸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뭐고? 아니, 씨.
어, 뭐야?
내만 금방 뺏겨지고 있노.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왜 죽지? 아, 원거리 어글자 직사시키나 보네.
오, 오, 오?
어?
대박.
이거 봐. 뭐지?
와!
어, 송곳니, 송곳니.
송곳니!
송곳니야. 어,
대박.
오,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대박 송곳니인데?
아, 미쳤다.
우와.
호천 안 나왔네?
아, 지금 이 캐릭이 그만.
이거 입찰해도 되나요?
아,
돈, 있- 아니, 돈 있는 사람이 먹는 거지.
돈 있는 사람이 입찰하죠.
응.
아, 예, 알겠습니다.
안 먹는 거지.
먹어라.
아, 감사합니다.
아.
아, 개부럽다.
어! 미팅님한테 튀었다.
조금 떨어져 줄래?
방금 그 발언 좀 거리감 있어 보였어.
그래, 조금 떨어져 줄래? 질척거리지 말고 좀 떨어져 줄래?
아, 예, 알겠습니다.
텍스트도 안
뭔데?
어우, 미안해요, 형님.
봐라, 씨발, 복수하나, 지금. 바로 일어날게.
아, 네.
쏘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드릴 게 없네요, 근데 저는.
아, 나 그냥 금방 낄게.
드릴 게 없...
아, 이거 복수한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야. 진짜, 진짜 아니에요. 나 이제 아무 의도도 없대. 존나 순수한 마음으로. 진짜.
순수한 마음으로 죽였나.
순수한 마음으로 이겼네요.
<laughs>
끊어지고.
오, 좋겠다. 끊어주세요. 아.
아쉽다.
개트롤이네 많다.
맞아, 도라이가 이 새끼 이게 못하네, 갑자기. 제일 쉬운 일 컷 하면서 그걸.
다들 월요일인데 근데 괜찮으신가?
어, 다 뭔데?
괜찮아요.
징이 빼고.
아. <laughs> 그럼 안 괜찮잖아요.
아, 괜찮아.
아니에요. 저 백도 아니에요.
아, 남자는 괜찮아.
여기요?
많다야, 많다야.
네, 아, 내가 받았어.
어디, 어디?
어?
많다야.
어디 계셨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네가 깔리는 데를 봐야지.
여기요, 여기요.
그거 쳐맞고 날아가니까는 그게 막 씨발 보이나 그게.
어, 참. 저, 여, 여, 여기 있었는데.
<laughs> 개트롤이네 저거. 많이
이것은 처음 그 자리 고정이에요.
많이 해적선 자신 있다 안 했나니?
아, 요새 좀, 전 인던 자신감이 좀 많이 생긴 것 같다.
그 오징어한테 물어 뜯기고 나서.
<laughs> 어떻게 물어뜯었길래 사람이 저렇게 되냐. <laughs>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